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벌써 로또도 1003회가 됐네요. 1003회. <clears throat> 예, 시간이 참 많이 지났습니다. 제가 로또 산지도. 예, 제가 어제 로또를 샀는데, 제가 또 어제 좀 피곤해서 좀 잠을 잤어요. 예, 일찍 자는 바람에 로또를 사고 또 영상을 좀 못 찍었습니다. 이제 찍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예, 월요일날 될 수 있으면 좀 로또 사서 업로드 하려고 하는데, 요즘에 제가 좀 깜빡깜빡 많이 하기도 하고, 좀 게을러진 것 같아요. 예. 어쨌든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과 함께 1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번 주도 참 활기차게 다들 잘 보내보아요. 다들 건강하시고요. 또 다음 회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